안녕하세요. 무사고 중고차만 판매하는 수원의 우리들 모터스 대표 조수인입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요, 구독자님들이 정말 좋아하실 만한 차량을 한 대 갖고 왔습니다. 에쿠스 신형 VS380 럭셔리 모델입니다. 이 차의 연식은 2012년형입니다. 최초 등록일은 2011년 8월에 했고요. 키로수는 12만 2천 킬로 떴습니다. 휘발유 차량의 무사고 차량입니다. 이 차의 신차 금액은 7,310만 원이고요. 오늘 판매 금액은 899만 원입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에쿠스 신형 380 럭셔리 모델입니다. 이 차는 2012년 형식입니다. 왜 제가 2012년 형식을 강조드리냐면요, 일단 좀 많이 바뀌었습니다. 일단 엔진이 바뀌었어요. 엔진이 마력수가 높아졌고 미션이 또 8단 미션으로, 그러니까 6단에서 8단으로 바뀌었습니다. 예전에 그러니까 11년식은 9.3km라면 이 차 같은 경우에는 8단 미션으로 바뀌면서 9.7km로 연비도 상당히 좀 올랐던 차량입니다. 처음 출시됐을 때 한 5천억 정도를 들여서 굉장히 투자를 많이 했던 차량이고요. 처음 초창기 에쿠스보다는 정말 뭐랄까요, 업그레이드가 많이 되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잔고장도 좀 덜하고 고질병도 없는 차량입니다. 중고차 시장에서 이렇게 대형차들이나 중대형차들은 대부분들이 얌전히 타기 때문에 잔고장이 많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명심하시면 좋은 게 그랜저보다 잔고장이 없습니다. 전체적으로 깨끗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고요. 특이한 점은 앞에 전방 카메라가 있다는 거예요. 전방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조수석 쪽 사실 앞범퍼나 휠을 긁을 수 있거든요. 그런 거를 방지해 줄 수 있고 턱 같은 것도 볼 수 있으니까 너무 좋고요. 깨끗합니다. 흠집 하나 없이 유리에 돌팀 없이 깨끗하고요. 크롬 휠이 장착되어 있네요. 앞에 타이어 트레드 상태는 한 50% 되어 있고요. 아까 제가 고질병 말씀드렸잖아요. 이 크롬이 이 안쪽에 녹이 나면서 바람이 빠지는 현상이 고질병이 있습니다. 아마 여러분들도 아마 아실 거예요. 그거는 안에를 갈아서 하시면은 바람이 안 빠진다는 거 제가 팁으로 드릴게요. 외관은 정말 깨끗합니다. 대부분의 대표님들이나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이 이 차를 좋아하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얌전히 타요. 차가 나쁜 게 아니고 얌전히 타는 차들이 대부분 고질병도 없고 고장이 잘 안 납니다. 정말 외관은 100점 만점에 99점 드릴 수 있을 만큼 정말 흠집 없이 깨끗합니다. 어디 하나 깨진 데가 없고요. 이런 휠에 모퉁이에 흠집, 문콕 전혀 없습니다. 트렁크 한번 열어볼게요. 일단 뭐 트렁크의 넓이는 골프백이 4개가 충분히 들어가고도 남을 만큼 굉장히 깊고 넓습니다. 깨끗한 거는 뭐 말할 수도 없이 깨끗하고요. 아무래도 이렇게 카페트 재질로 다 싸놓으니까 잡소리가 전혀 없습니다. 예전 같은 경우에는 이런 게 없었는데 정말 요즘에는 이렇게 안 보이는 부분도 잘 관리를 하시는 것 같아요. 일단 영상으로도 나오겠지만은 외관은 정말 깨끗합니다. 흠집 없이 너무 깨끗하고요. 관리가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. 이 차의 고질병이 또 에어쇼바거든요. 에어쇼바가 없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뒤에 한번 타볼게요. 짜자잔, 와우. 정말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. 가죽 시트 상태도 굉장히 좋습니다. 뒤에 의자가 살짝 높은 것 같아요. 물론 앞에 의자를 낮춘 것도 있겠지만 시인성이 굉장히 좋네요. 천정도 깨끗하고요. 굉장히 좋은 향기가 납니다. 담배 안 피셨어요. 딱 보시면 렉시콘 오디오 사운드가 되어 있고요. 뒷좌석도 이렇게 전동으로 되어 있다는 것도 상당히 좋은 점인 것 같아요. 예, 전동 시트가 아니고 이거를 한다면 <laughs> 얼마나 불편하시겠어요. 근데 전동 되어 있다는 거 좋고요. 여기 보시면은 예, 송풍구 들어가 있습니다. 가운데를 이렇게 하시면 여기 보시면은 예, 열선 다 들어가 있고 시트를 조절할 수 있는 것도 예, 앞에 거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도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. 오디오를 조절할 수 있는 기능, 이런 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사실 제네시스에는 없는 게 대부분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정말 좋네요. 송풍구도 이쪽에 하나 있고 이쪽에 하나 있고요. 아, 너무 깨끗합니다. 제가 엔진을 열었습니다. 이 차는 완전 무사고 차량 아닙니다. 본네트, 요거 지지판넬, 요거 휀다는 교체했어요. 그런데 차체 뼈대는 먹지 않았으니까요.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. 저희가 AS는 3개월 5,000km 엔진 미션에 한해서 보증을 해드리겠습니다. 그만큼 자신 있는 차량이고요. 여기 보시면은 GDI라고 써 있잖아요. 요게 신형 엔진입니다. 혹시 이 차를 안 사시더라도 이렇게 껍데기에 GDI 엔진이 되어 있으면 이게 신형 엔진이니까요. 이 차를 꼭 구매하시는 게 좋습니다. V6 380 GDI 자연흡기 엔진을 탑재하였고요. 334마력의 40.3토크 후륜구동 방식의 자동 8단 미션입니다. 복합 연비는 9.7km입니다. 일단 제가 시동을 거니까 예, 의자와 이 핸들이 저에게 딱 맞게 세팅이 되죠. 이것도 상당히 편합니다. 예, 왜냐면은 내리고 탈 때 이런 거를 작동하지 않아도 된다는 거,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. 여기 보시면은 전방 카메라가 이쪽에 들어가 있습니다. 전자 파킹 브레이크와 오토 홀드 기능이 이쪽에 들어가 있습니다. 이런 건 조금 다르다는 거 말씀드릴 수 있고요. 양쪽으로 열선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. FM, 라디오, DMB, 후방 카메라 이렇게 잘 나오고 있죠. 예, 깨끗하죠? 예, 전방 카메라 아주 깨끗하게 잘 나옵니다. 후진 기아를 넣었을 때 백미러가 밑으로 내려가는 것도 이것도 상당히 편안합니다. 블랙박스 2채널 들어가 있고요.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되어 있습니다. 제가 시운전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 에쿠스를 타보시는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. 운전하기가 정말 너무 편하다. 차가 잘 나간다. 승차감 좋다. 그 다음에 방음이 제네시스랑 비교가 안 됩니다. 물론 제네시스도 굉장히 좋은데요. 방음 정말 좋습니다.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이제 방지턱을 넘는다든지 바닥에 어떤 장애물들이 있을 때 이 넘어가는 어떤 이 감이 정말 부드러워요. 예, 그거는 정말 말할 수 없습니다. 물론 다만 이제 차가 크다 보니까 유지비 면에서는 아무래도 이 작은 차들에 비해서는 좀 많이 먹겠지만 많이 안 타시는 분들한테는 이거 정말 괜찮아요. 안전하고요. 지금까지 저와 함께 에쿠스 신형 380 럭셔리 모델을 보셨는데요. 이 차량의 장점은 일단 금액입니다. 899만 원. 저렴한 금액으로 사실 이 풀옵션 차량, 정말 럭셔리한 차량 한번 타보시는 것도 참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차량의 구매를 희망하시는 분께서 전화 주시면은요, 할부는 은행금리로 60개월까지 해드리겠습니다. 이 차가 아니래도 전화 한번 주십시오. 제가 친절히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저희 우리들 모터스 로고가 나옵니다. 그걸 누르시면 더 많은 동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.